윈도우 11 프로까지 깔려있는 미니 PC가 10만원? 이렇게 싸다면 필요 없는데도 왠지 사고 싶어지는 마법이. 안녕하세요, 셀링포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뭐냐? 바로 미니 PC입니다. 근데 그냥 인기 많은 제품을 모아왔냐? 아닙니다. 알리익스프레스 15주년 행사가 이제 막바지죠? 그래서 윗등급의 할인 쿠폰들이 대부분 빠져있는데요. 근데 아직 100달러 부근의 물건에서 적용할 수 있는 쿠폰들은 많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10만원대 제품들로만 구성해봤는데요. 솔직히 3, 40만원 이상 되는 미니 PC들 성능 좋은 거 알죠? 근데 며칠 전만 해도 최소 3, 4만원 이상 싸게 팔던 것들이 갑자기 비싸지면 솔직히 사람 심리라는 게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셀링포인트, 아직도 저렴한 가격 그대로 살 수 있는 미니 PC들로만 구성했습니다. 물론 제품들이 끝날 때가 돼서 품절된 제품도 있고 품절되었다가 풀리는 제품도 있는데 그 부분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100달러 부근의 미니 PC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상하셨겠지만 대부분 인텔 N100이 탑재된 CPU입니다. 미니 PC에 탑재되면서 엄청난 센세이션을 몰고 왔던 CPU인데요. 10만원대 저렴한 PC인데도 이 제품이 장착된 PC는 사무용, 간단한 캐주얼 게임으로는 충분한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워드 같은 문서 작업은 물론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를 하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고 심지어 스타나 롤 같은 성능을 많이 타지 않는 캐주얼 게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신 디아나 오버워치 같은 게임은 조금만 무거워져도 CPU, GPU 성능이 둘 다 딸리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영상 편집 같은 작업에도 부적절하죠. 하지만 조그맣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대탁같이 투박하고 큰 PC가 싫고 미니멀한 느낌과 자리 차지 많이 안 하는 PC를 원한다? 근데 용도가 이런 사무용이 주가 된다고 하시면 무조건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대부분 미니 PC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그 가성비를 보여주죠. 아니 윈도우 11만 해도 10만원 중반 아닌가요? 그래서 이번엔 그 중에서도 이번 세일 물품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을 몇 개 가져왔는데요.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SOYO M4 PLUS 미니 PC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저렴한데 심지어 N100의 후속 CPU인 N150이 탑재되었습니다. 솔직히 이 제품을 소개해야 될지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 보여지는 가격은 정말 저렴합니다. N150의 전면에는 USB 3.2 단자 2개와 3.5 오디오 잭, 후면에는 USB 2.0 1개, 3.2 1개, 그리고 DPI HDMI 출력을 지원합니다. 게다가 유선 랜포트도 있네요. 무선은 와이파이 5까지만 지원하고 블루투스는 5.0, 그리고 램과 저장 장치는 8기가 256기가 또는 16기가 512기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정말 준수하고 가격까지 저렴한데 이걸 왜 망설였냐 하면 2월 할인 때 판매자가 개판을 쳐놨기 때문인데요. 분명 구매는 M4 모델인데 M2 모델을 보낸 다음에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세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정상적인 제품을 보내줄지 의문인데요. 만약 온다면 정말 괜찮은 가격입니다. 다른 모델들 보면 N100인데 이 모델은 N150이 들어갔으니까요. 두 번째 제품은 FIREBAT AK2 PLUS N100입니다. 아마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 중에서는 제일 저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N100은 일단 공통적으로 박아놓고 시작해볼게요. 8기가 256기가 또는 16기가 512기가, 그리고 16기가 1테라까지 올릴 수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 정말 가성비 있게 쓰려면 8기가 모델을, 좀 버벅이는 게 싫고 용량이 좀 큰 게 좋다면 16기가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위 제품과 CPU 외의 차이를 보면 USB 3.0이 총 2개로 1개 적어졌고 대신 USB 2.0이 2개입니다. DP 포트 대신 HDMI 포트가 2개 있고 랜 포트 역시 있습니다. 와이파이 5가 들어갔는데 블루투스는 4.2 버전으로 상당히 낮은 버전이 들어가 있네요. 후기도 최신순으로 정렬해서 보면 나쁘지 않고 싼마이로 가성비 있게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GMKtec 미니 PC인데요. 이 제품도 $80 선 밑으로 정리가 되는데 미니 PC 중에서는 꽤나 인지도가 있고 성능도 준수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2가 탑재되어 있고요. USB 3.2도 총 4개 있는데 전면 후면 각 2개로 2.0이 아예 없어서 좋습니다. 후면에는 3.5 오디오 포트와 HDMI 출력 단자가 2개, RJ45 인터넷 포트가 있어서 지금까지 중에서는 제일 낫네요. 위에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10 정도 비싸긴 한데 사소하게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많습니다. 최근 평을 보면 대체로 좋은 편인데 간혹 안 좋은 평이 달린 걸 볼 수 있는데 초기 불량이라든지 영수증이 없다든지 뭐 이런 내용이네요. 전자기기인 만큼 초기 불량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다음도 GMKtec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솔직히 비슷한 사양치고는 좀 비싼데 대신 램과 저장 장치가 기본적으로 DDR4가 아닌 DDR5인데 12기가에 512기가입니다. 좀 특이한 구성인데 요즘 레노버에서도 노트북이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좀 근데 뭐 8기가보다는 12기가 낫잖아요. 그리고 포트 구성이 좀 특이한데 USB 3.2가 나란히 3개, 대신 12V 3A를 지원하는 C타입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랜 포트도 2개가 있어서 서버용이나 NAS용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HDMI 2.0이 2개, 그리고 DP까지 달려있네요. 그래서 이건 그냥 사무용으로 쓰다기보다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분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타 제품 대비 이쁘고 괜찮은 편입니다. 대신 가격이 좀 더 나가네요. 이렇게 4개 정도 가성비 좋은 미니 PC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안 그래도 저렴했는데 추가적인 세일을 하니까 진짜 장난감용으로 사서 사용해도 될 만큼 가격적인 메리트가 큰데요. 평소에 미니 PC에 관심이 있었거나 구매하려고 생각 중이셨던 분들은 이번 세일이 끝나기 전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